자, 관심 종목에서 아까 한국앤 컴퍼니였죠. 가지 종목 일단 넣어놓고 흐름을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러고 고려제강 철강주가 올라왔다가 살짝 조정, 바닥거래랑 괜찮고 진작에 뚫어서 쭉 오르고 있네요. 단기 너무 많이 올라서, 자, 전고점은 여기였나요? 자, 여기 여기는 지켜주고 있고, 구름대, 구름대에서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올라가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만큼은 유지를 해놨기, 올라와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월봉 절, 절반 정도도 지켜주고 있네요. 자, 이 정도 지켜주고 있고, 자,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 일봉상으로는 이만 사천, 비슷비슷하네. 이만 사천육백 원 정도는 지켜주면서 움직여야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아모레G우 우선주네요. 자, 얘도 아, 엄청나네요. 아모레지 본주도 그렇지만 아모레G우 개인 외국인이 기관이 좀 개인도 좀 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자, 월봉 이십선 돌파, 저때 돌파했네요. 그 다음에 지지 확인하고 바로 이제 세워서 올리는 모습. 자, 여기는 일단 월봉 이십선 중간 정도는 이만 육천 원 정도는 지켜줘야 될 것 같고, 다만 지금 장기적인 추세를 지금 돌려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자, 이런 추세를 만들려면, 자, 뭐 추세 올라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하더라도 바닥 그 라인은 어느 정도 지켜줘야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럼 바닥 추세선, 자, 뭐 장기로 보자면 요렇고, 단기로 보자면 더 낮게 보자면 요 추세선 구름대겠죠? 구름대 요거는 지켜주면서 단기 각도를 올렸는데, 자, 전고점 돌파하고 살짝 밀리고 있죠? 그러면 전고점이 뒤에 또 어디 있냐 보면은 대략 요 구간, 요 구간이죠? 뭐 그 넓게 보자면 요 구간인데 여기 지지를 해줬고, 그럼 요 구간은 일단은 홀딩. 그럼 더 내려오면 일단은 구름대까지는 <clears throat> 괜찮겠지만 구름대 아래로 밀리면 단기 조정이 깊게 올 수는 있겠다 판단이 됩니다. 거래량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거래량이 이거 싹 거래량을 다 잡아먹었죠. 엄청난 거래량입니다. 이 정도면 매물대도 어느 정도 소환해놨고, 이 정도면 여기 조금 더 매물대 소화, 소화하고 올라간다면 그 매물대 없기 때문에 날아갈 가능성도 있죠. 아모레G우, 자, TYM, 아모레지 우도 한번 넣어볼게요. 관심 종목에 TYM.
바닥 거래량 괜찮고, 자, 여기까지 매물대는 있었는데 어느 정도 뚫어놨습니다. 자, 바닥도 이렇게 쭉 살려주고 있고요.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자, 고점을 뚫었다가 뚫었다가 밀렸네요. 자, 뚫었다가 밀렸고, 지금은 그 전고점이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 자, 전고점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당연히 안 밀겠죠. 지켜줬고, 자, 그럼 이 구간에서는 일단은 홀딩 이지만 추세 하단선을 잘 지켜보고 구름대 위로 다시 올라, 아, 올라왔군요. 구름대를 올라와서 이 부근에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TYM 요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바닥에서 올라오는 주식들이 꽤 많네요. 여기를 본다면, 와, 여기 지켜졌네요. 밀리지도 않고 상당히 낮은 가격이라 천 원대는 지켜졌고, 그렇다면 이렇게 봐야 되나요? 자, 이렇게 봐야 된다면 파동이 한 번 더 나온다면 사천 원대까지는 보이긴 하네요. 사천 원대까지 일단은 그렇습니다. 괜찮네요, 이것도. 자, 아모레G우, TYM 두 개 다 넣어보겠습니다. 혜인. 혜인도 월봉으로 보면, 자, 엄청난 파동이, 와, 그때그때 나왔네요. 대북주요 이슈 때문에 한 번 더 나왔고, 자, 이렇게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요 정도 파동 한 만, 만 천 원 정도, 그리고 바닥은, 바닥은 지켜졌고, 만약 이렇게 본다면 깨졌다가 이렇게 봐야겠네요. 지켜졌다고 봐야 될 것 같고, 단기간에 어느 정도 매물대 소화하면서 월봉의 절반은 충분히 지켜졌고, 고가 놀이죠. 위에서 노는 거. 자, 고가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고점, 여기는 당연히 지켜줘야죠. 지켜주고 그 다음 고점이 저기 여기 위에네요. 음, 최근에 고점 여기고, 자, 그러면 자, 여기 월봉의 중간 <clears throat> 중간은 당연히 지켜줬고, 여기 지켜졌고, 그럼 이 구간대 넓게 이 구간대는 일단은 홀딩. 자, 구름대나 하드 여기 월봉 중간선 밀리면 안 되겠죠. 일단 이 구간에서는 홀딩인 것 같습니다. 혜인은 제 관심 종목이도 있긴 하니까 일단은 어, 일단은 이 종, 이 관심 종목군에 한번 더 넣어보죠 뭐. 자, 계속, 계속 이렇게 만들면서 어, 종목들을 보고, 얘는 기관은 없고 외인이 좀 사줬네요. 그러면서 이 중에서 계속 추려놔야겠죠. 자, 포스코 케미칼. 헐, 얘는 너무 많이 올랐네요.
어, 외국인이 절, 어, 이십 일 중에 열두 번은 안 산 것 같은데 검색이 됐네요. 일단은 얘는 너무 높은 자리라서 패스하겠습니다. 사조 대림. 오. 자, 전고점을 한번 도달했습니다. 강하네요. 이, 이 종목도. 음, 한번 제가 봤던 종목인가요? 저장이 되어 있네요. 음, 고점. 음? 이게, 어, 왜 저장이 되어 있지? 자, 단기간에 많이 올랐네요. 자, 고점 매물대도 별로 없는데, 아, 매물대 있군요. 맞고 살짝 조정 주는 모습 괜찮네요. 자, 일봉으로 보면 각도를 가파르게 또 세워놨습니다. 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가 고점 한 군데입니다. 여기는 조정이 오더라도 지켜줄 것 같고요. 오르락내리락하다 최근에 조정이 있는데 여기까지 오면은 일단은 여기 깨지면 살짝 밀릴 가능성도 있고요. 다만 뭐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겠죠. 여기까지는. 자, 월봉으로 보자면 크게 보면 뭐 이, 이, 여기 딱 중간대까지는 조정 올 수도 있겠다. 단기간에 너무 올랐기 때문에 다만 이 부분에서 이만 오천 원 이상에서 놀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정을 주더라도. 자, 그리고 한솔홀딩스, 홀딩스. 자, 아직 위로는 좀 더 올라갈 자리가 있고요. 자, 바닥 추세는 자, 최근에 밀렸다가 살짝 돌파를 해놨습니다. 자, 월봉 이십 선, 자, 돌파 후 지지받고 살짝 위에서 놀고 있죠. 괜찮네요. 자, 추세를 지금 추세 하단, 그 하락하는 추세 박스권 안에서 아, 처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빠지다가 지금 이렇게 처음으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데, 자, 거래량 괜찮고요. 자, 일봉상으로 보면, 자, 고점 라인은 돌파 후에 지지를 해주고 있죠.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기준선이랑 이십일선이 딱 이 정도 사천사백육십 원 정도입니다. 지켜주고 구름대로 만약 밀린다면 여기는 지켜줘야겠죠? 괜찮네요. 바닥에서 올라오긴 했어도 그렇게 높은 자리는 아니고요. 다음 위에 매물대가 조금 더 있기 때문에 단기 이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겠지만 매물대를 한 번 더 만난다. 육천오백 원 정도는 올라올 수 있겠는데 요 자리네요. 자, 육천오백 원 정도 올라오면 그때는 매물대를 한 번 더 만날 것 같고요. 그러네요. 얼마나 샀을까? 천육백 원? 나쁘진 않네요. 현대약품. 현대약품 이 추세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세를 자, 이렇게 보자면 고점 연결한 몸통으로 연결한 건데 최근에 몸통 여기로 볼까요? 어, 정확한 건 아니지만 몸통 연결한 부분은 요 정도인데 일단은 살짝 밑에 있긴 합니다. 최근에 돌파 이후에 살짝 밀렸네요. 음, 자, 이렇게 보면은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돌파를 했다고 볼 수도 있겠고, 아무튼 거래량 나쁘지 않고 윗꼬리 어마어마하네요. 올라갈 때마다 때렸죠? 올라갈 때마다 누가 팔았는지 일단은 전고점 여기가 여기에서 많이 밀리긴 했습니다. 단기로는 자, 이평선 이백사십 선 정도는 지켜주고 있고 백이십 선까지 밀리긴 했는데 여기는 뭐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요 추세는 지금은 바닥 추세 하단권은 지켜줘야겠죠? 지켜주면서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전에 고점은 여긴데 여기까지는 너무 멀고, 만약 밀린다면 볼린저 이, 그 백이십 선 하단까지는 밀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네요. 자, 이 구간에서는 지켜줘야 될 것 같네요. 이 구간, 이 구간. 현대약품 제약 그 회사도 좀 눈여겨, 눈여겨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자, 흐름은 나쁘진 않네요. 조정이 좀 깊긴 하지만 아직은 살아 있습니다. 추세 하단선을 지켜줘야 될 것 같고, 자, 더 밀린다면 볼린저 백이십 선 여기까지 육천사백 원 정도까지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밀린다면 세방 음, 지금 매물대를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지금 뚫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뚫어놨네요. 자, 요 추세를 만들다가 요 추세를 만들다가 바닥도 이렇게 올리다가 엄청 깼네요. 이만큼을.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면서 바닥도 상승하고, 어, 윗꼬리 저기 고점도 상승하는 이런 패턴은, 장기 패턴은 언제든 이렇게 내려 꽂을 수 있다. 그 정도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 이런 패턴이 나오겠지만 거래량 없이 쫙 밀렸네요, 이거. 자, 일봉으로 보자면 아, 전고점이 한 요정도. 여기까지는 당연히 뭐 지켜주겠죠. 자, 추세를 보자면 어, 어느 종목이든 뭐 추세가 살아있는지 봐야겠지만 일단은 바닥은 지켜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백이십 선이 이렇게 쭉 올라오고 바닥선 지켜주고, 그렇다면 추세 하단선이나 구름선 위는 요 정도는 이 부분은 계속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전고점 여기, 여기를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하겠죠. 자, 세 방이었고, 자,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해놨고 거래량을 보자면 더 상승할 가능성도 있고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일단 기관 외인이 좀 많이 사주고 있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세방. 자, 세방도 한번 넣어볼까요? 창해에탄올. 어, 거 외국인 천삼백억. 아, 이때 좀 많이 올라와서 이, 이만큼 조정이 왔으면, 여기까지 왔으면 <clears throat> 좋았을 텐데 조정이 안 오네요. 그냥 날아갑니다. 그냥. 좀 아쉽긴 합니다. 이 거래량 의심스럽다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자, 세방, 아, 여기 창해에탄올. 자, 바닥이니까 부담 없죠. 일단은 넣었던 종목도 창해에탄올 일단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바꿔야겠네요. 음, 수급. 자, 최근에 외인 기관 수급 종목. 자, 삼천리 바닥거래량 괜찮고, 자, 이 추세를 지금 돌려놨네요. 돌려놓고 일봉상으로도 자, 여기 전고점 돌파했군요. 전고점 돌파했고, 자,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조정이 온다면 요 구간 그래서 한번 매수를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그러네요. 지금 살짝 높은 자리 삼천리 자전거. 일단은 어, 위에도 매물대가 좀 있군요. 그럼 오, 여기서부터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네요. 매물대가 좀 있네요. 자, 티웨이홀딩스, 저가항공주.
바닥 거래량 괜찮고 월봉 이십 선 돌파하고 지지받고 지금 살짝 올랐다가 조정받고 있죠. 여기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 전에 전고점이 여기죠. 자, 그럼 이 구간은 돌파를 하고 조정 오면 일단 여기 구간은 홀딩인데 더 밀렸네요. 여기까지. 그 전에 전고점까지 밀렸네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만약에 여기, 여기죠. 이 종목이 만약에 들고 계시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홀딩. 근데 여기 밀려서 고민을 했다. 그럼 여기까지는 봐야 되는데 여기는 지켜줬다. 그럼 다시 홀딩입니다. 다시 올라가면서 그러면 이 차로 왔을 때는 여기서는 여기까지 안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요. 조정을 준다면 여기거든요. 근데 일단 돌파하고 조정, 조정 줘도 여기, 여기가 뭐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지 라인이 여기는 지지를 해줄 것 같습니다. 천사백 원 정도는 아직까지는 추세는 살려놓고 있습니다. 자, 이 추세를 돌리려다가 실패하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살리려고 하고 있죠. 이 거래량을 보면 세력 평단가가 요 정도, 요 정도, 조금 더 추매를 했더라도 요 정도, 한 천사백 원 정도는 세력 평단이 될 것 같습니다. 천사백 원. 자, 티웨이홀딩스 이것도 넣어야겠죠. 삼천리랑 삼천, 삼천 티웨이홀딩스. 자, 기관 외인이 들어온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다 종목들이 다 이런 요즘 패턴이거든요. 다 괜찮습니다. SPC삼립. 아, 요거는 단기 조정을 줄 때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 이것도 장기로 보면, 자, 이 추세를 꺾, 꺾어지는 추세를 지금 돌려놨거든요. 거래량 살짝 들어오면서, 자, 월봉상 여기 절반을 팔만 원 초반대를 지켜주는지 봐야 될 것 같고, 자, 일봉상 한번 음, 전고점 돌파하고 여기까지 내, 여기까지 내려오지도 않고 여기서, 자, 볼린저 밴드 백이십 선 지지해주고 그냥 날아가고 있죠. 그럼 새로운 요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되세요. 그럼 요 추세 하단선, 자, 이 부분 한 팔만 구천 원 정도는 또 하단선은 지켜줘야겠죠. 새로운 추세를 만들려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월봉으로 보면 지금 살-, 좀 높은 자리인데 월봉으로 보면 높은 자리도 아니에요. 월봉으로 보면 바닥이에요. 월봉으로 보면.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으니, 자, 시장이 폭락을 해도 칠만 이천 원은 지켜준다고 봐야죠. 진짜 요것도 넣어야죠. 대원산업. 이건 무슨 종목이죠?
아, 자동차 이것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나 것 같습니다. 어...